안녕하세요. 하루 한 줄 영어 쓰기 수첩의 레이첼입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는 난 어떤 것이 있어 라는 뜻의 I have 어떤 것, I have 어떤 것 이라는 문형을 배웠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난 운전면허증이 있어 라는 문장은 I have 어떤 것 이라는 문형에 운전면허증을 뜻하는 driver's license 라는 단어를 집어넣어서 I have a driver's license, I have a driver's license 라고 하면 되겠죠. 자, 오늘은 I have 어떤 것 이라는 문형에다가 조금만 더 살을 붙여서 난 무엇 무엇 해야 할 어떤 것이 있어 라는 뜻의 영어 문장을 배우고 써볼까 합니다. 얼핏 어, 영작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. 차근차근 하다 보면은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요. 같이 한번 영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서 배웠듯이 I have 어떤 것이라고 하면 난 어떤 것이 있어 라는 뜻입니다. 그런데 이 뒤에다가 to 동사, to 동사라는 표현을 붙여서 I have 어떤 것 to 동사, I have 어떤 것 to 동사라고 하게 되면 난 무엇 무엇 해야 할 어떤 것이 있어 라는 뜻이 됩니다. 동사 앞에 to가 붙어서 만들어진 to 동사, to 동사라는 표현은 무엇 무엇 해야 할, 무엇 무엇 할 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I have 어떤 것 to 동사라고 하게 되면 난 무엇 무엇 해야 할 어떤 것이 있어. 그러니까 곧 난 무엇 무엇 할 어떤 것이 있어 라는 뜻이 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이 문형을 활용해서 난 해야 할 많은 일이 있어 라는 문장을 한번 영작해 볼까요? 일단 난 많은 일이 있어 라는 말부터 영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일은 영어로 work, work. 철자 W O R K로 표기되는 work라고 하고 많은 이라는 표현은 영어로 a lot of, a lot of 이라고 하는데요. 이 a lot of 이라는 표현은 철자 A로 표기되는 a, a, 그리고 철자 L O T로 표기되는 lot, lot, 그리고 철자 O F로 표기되는 of, of 이 세 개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표현입니다. 따라서 a lot of 이라는 표현 그리고 work 이 두 개가 합쳐져서 a lot of work, a lot of work 라고 하면 많은 일이라는 뜻이 되고요. 이걸 I have 어떤 것이라는 문형에 그대로 집어넣어서 I have a lot of work, I have a lot of work 라고 하면 난 많은 일이 있어. 난 일이 많아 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런데 이 뒤에다가 to 동사까지 붙여서 I have a lot of work to 동사, I have a lot of work to 동사라고 하면 난 무엇 무엇 해야 할 많은 일이 있어 라는 뜻이 되고요. 여기에다가 하다 라는 뜻의 동사 do, do, 철자 d, o로 표기되는 do를 집어넣어서 I have a lot of work to do, I have a lot of work to do 라고 하면 나 해야 할 많은 일이 있어. 그러니까 곧 난 해야 할 일이 많아 라는 뜻의 문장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하루 한 줄 영어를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책을 펼쳐주시고 없는 분들은 노트를 펼쳐서 쓸 준비를 해주세요. 오늘 써볼 문장은 난 해야 할 일이 많아 라는 뜻의 I have a lot of work to do 라는 문장입니다. 네 번씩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준비되셨나요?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쓰기 시작해 볼게요. I have a lot of work to do. I have a lot of work to do. 자, 두 번째 쓰기 시작해 볼게요. I have a lot of work to do. I have a lot of work to do. 자, 세 번째 쓰기 시작해 볼게요. I have a lot of work to do. I have a lot of work to do. 자, 마지막으로 네 번째 쓰기 시작해 볼게요. I have a lot of work to do. I have a lot of work to do. 자, 잘 써보셨나요? 이 외에도 끝내다 라는 뜻의 동사 finish, finish. 이 단어를 써서 난 끝내야 할 일이 많아 라는 문장, 그리고 해결하다 라는 뜻의 동사 solve, solve, 그리고 문제를 뜻하는 problem, problem 이라는 단어를 써서 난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아 라는 문장도 영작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난 무엇 무엇 해야 할 어떤 것이 있어 라는 말을 영어로 표현해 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다음 시간엔 난 무엇 무엇 하는 데에 문제가 있어 라고 말하는 영어 문장을 배우고 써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